현역 복무를 마치고 전역하면 예비군 민방위에 편성되어 교육훈련을 받고 이를 통해 신성한 국방의 의무를 이어가게 되죠. 솔직히 귀찮기도 하고 이게 무슨 도움이 되나 싶기도 하지만 특히 민방위 훈련은 오히려 실생활에 더 도움이 되는 교육 내용이라 잘 들어두면 내 생활의 안전, 가족과 이웃의 안전까지 챙겨줄 수 있습니다. 예를 들면 심폐소생술 같은 건 말입니다. 생업을 제쳐두고 대한민국 성인 남성으로서 이러한 의무를 성실히 다하고 있지만 그 생업 때문에 사실 언제 민방위 훈련이 끝날까라는 궁금증도 생기곤 합니다. 일, 이 년 차는 네 시간, 삼에서 사 년 차는 두 시간, 오 년 차 이상은 한 시간의 교육을 위해 시간을 내야 하니까요. 온라인 교육 전환이 많이 되었지만 생업을 생각한다면 짧다고만 하긴 어려울 거예요. 오늘은 그 정보를 아주 명확히 안내해 드릴게요. 민방위 훈련 언제 끝나나? 그건 말입니다. 민방위 기본법 제십팔 조 내용에 보면 정확히 명시되어 있는데요. 일 항에 보면 민방위대는 이십 세가 되는 해에 일월 일일부터 사십 세가 되는 해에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의 대한민국 국민 남성으로 조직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법령상 이 나이는 만 나이고요. 따라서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한국 나이 기준으로 사십일 세까지는 민방위에 편성되고 훈련받습니다. 사십이 세가 되어야 비로소 민방위 편성에서 제외되는 것이죠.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올해를 기준으로 만 사십 세가 되는 출생연도는 천구백팔십이 년생이죠. 이분들이 한국 나이로 올해 사십일 세이고 올해 마지막으로 민방위 훈련을 받게 됩니다. 간단하죠? 마지막으로 이런 인사드리며 영상을 마치고 싶네요. 스무 살이 된 이후 현역 복무부터 예비군, 민방위 훈련까지 국방의 의무에 최선을 다해주신 모든 분들 고생하셨고 감사합니다. 티비인튜브였습니다.